원숭이띠요. 우리 원숭이띠들은 나무에서도 떨어지죠. 지게 지가 넘어간다고. 나무에서도 떨어지는 게 원숭이에요. 왜냐하면 머리가 좋아. 진짜로 사교성도 많고, 이 사교성은 뭐야? 우스갯소리를 많이 한단 말이야. 원숭이띠들은 그냥 우스갯소리도 많이 하고 잘하고, 또 자기 중심이 세. 고집이 세고 이기적인 성격도 있어, 이 원숭이띠들이. 그러니까 이기적으로 그냥 저기 하고, 또 그리고 또 원숭이띠들이 신의 풍파가 많아. 다 신가물이야 진짜. 여기는 원숭이띠들 보면 아주 신의 또 보살들도 원숭이띠들이 많을 거야. 왜? 가물이 많아서. 그러니까 그냥 신가물로 막 그냥 이랬다 저랬다 하는 또 이 원숭이띠도 그래. 그리고 또 원변이 좋아서 아주 그냥 사람을 또 소소소소 녹여. 그러다가 보면 또 지가 이제 괜히 승질 나갖고 삐지고, 꼭 무슨 애기들 삐지듯이 그냥 이런 격이에요. 그래서 성품도 활발하고 이제 남과 교제가 참 조화를 잘 이뤄 그냥. 근데 이거를 좋게 써야 되는데 나쁘게 자꾸 쓰면 안 되잖아. 그러면 이 원숭이띠들이 진짜 나무에서 안 떨어질 거야. 그냥 그런 거를 잘, 이 머리가 잘 돌아간단 말이야, 회전이. 그러면은 그거를 이게 돌려버리면, 좋은 데 돌려버리면 이 사람들은 대박이 날 거야. 그리고 사업하는 사람들 또, 그리고 또 이 사업하는 사람이 많아, 원숭이띠가. 그 왜 남의 밑에서 무다골랑 해 하다가도 짜증나니까 때려치고 나와. 그리고 귀가 얇어. 팔랑귀야. 그냥 누가 뭐라 그러면 지가 다 이렇게 딱 먹었다가도 마음을, 이제 우리 원숭이띠들이 딱 먹었다가도 누가 뭐라고 야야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면 어, 그래? 그러다 보면은 그게 또 운을 놓쳐버리는 거야. 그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 이 자기에 자기가 넘어가지 말고, 또 자존심이 가끔 강하면서 독선적이잖아. 그러니까 그런 것도 발휘하고, 그리고 또 순발력도 좋고, 남에게 또 이렇게 남의 일은 잘 처리해. 내일보다는 남의 일을 잘 처리해. 뭐 어쩌고저쩌고 막 설명도 해주고. 근데 지 일은 진작 또 못하는 또 그 스타일이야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조금만 하면 원숭이띠들은 정말 대박 날 거야. 그러니까 이제 우리 금전운이 풀리는 나이는 원숭이가 지금 30살, 42살, 54살. 그래도 30살이 이제 사업을 하면 하반기에는 이루어져요. 이제 하반기에는 이제 이렇게 모든 일이 기인이 나타나든지 또 내가 하고자 하는 것도 하든지 또 금전이 또 풀리면서 막혔던 게 풀리는 격이에요. 그리고 이제 원숭이띠들 화이팅 합시다.